안녕하세요. 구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주택시장을 옥죄고 있는 금리 인상 이슈가 올해 연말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 등 개별 지역을 중심으로 대출과 세금, 청약 등에서의 규제 환경도 지속되는 상황입니다. 이러한 정부 정책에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내 집 마련 수요가 단기간 내 살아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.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주택 거래량이 더 줄어드는 추세인 만큼 최근 일에서 이 년 사이 교통 호재 등을 기반으로 상승폭을 높였던 수도권 주요 지역에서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들이 지속적으로 출현할 전망입니다. 광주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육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경기도 광주시 전체 백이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삼백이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다섯 개 증가하였습니다. 팔 개 단지에서 매물 팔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육 개 단지에서는 사십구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사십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초월읍 광주 산리 벽산블루밍의 백사 동 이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육억에서 사 점 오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초월읍 광주 세광엔리치빌 일 차의 백삼 동 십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구억에서 삼 점 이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. 초월읍 광주 초월동 광모닝스카이의 백일 동 십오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육억에서 오 점 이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삼백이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칠백육십사 개, 삼십이 점 팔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이백이십사 개, 오십이 점 육구 퍼센트, 동일 매물은 백이십이 개, 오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일 점 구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오백삼십칠 개, 육십육 점 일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사백칠십 개, 이십 점 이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삼 개, 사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구 점 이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광주시 백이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사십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팔십팔 개 평형에서 이십오 점 팔팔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육십 점 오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경기도 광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사 단지 평당가가 이천오백육십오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육 단지 평당가가 이천사백구십구만 원으로 이 위, 오포읍 이 편한세상 오포 삼 차 평당가가 이천사백구십구만 원으로 삼 위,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삼 단지 평당가가 이천사백오십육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일 단지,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오 단지, 오포읍 이 편한세상태재 이 단지, 역동 이 편한세상광주역 이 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